긴급 속보를 전해드립니다. 김건희 여사 특검팀이 이른바 집사 게이트 의혹과 관련해 공정거래위원회를 압수수색했습니다. 민중기 특검팀은 이번 압수수색이 수사에 필요한 자료를 확보하기 위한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번 압수수색은 김건희 여사 일가의 집사로 알려진 김예성 씨가 설립에 관여한 IMS모빌리티와 관련된 의혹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IMS모빌리티는 이천이십삼 년 오아시스에쿼티파트너스를 통해 카카오모빌리티, HS효성, 신한은행 등으로부터 총 백팔십사억 원의 투자를 유치했습니다. 특검팀은 당시 IMS모빌리티가 사실상 자본잠식 상태였음에도 불구하고 거액의 투자가 이루어진 배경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특검은 투자 주체들이 김 씨와 김 여사 간의 친분 및 영향력을 고려하여 일종의 보험성 또는 대가성 자금을 제공했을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수사를 진행 중입니다. 특히 일부 투자사의 경우 투자 전후로 공정위의 조사를 받고 있었다는 점이 특검의 의혹을 더욱 증폭시키고 있습니다. 카카오모빌리티는 투자 수개월 전 카카오T 배차 알고리즘 조작 혐의로 이백억 원이 넘는 과징금을 부과받은 바 있습니다. HS효성의 경우 계열사 신고 누락, 오너 일가 계열사 지분 차명 보유, 탈세 등의 의혹이 제기된 상황이었으며 투자 이후에는 경고 처분을 받았습니다. 특검팀은 이와 같은 정황을 바탕으로 관련 업체들의 투자와 당국의 처분 사이에 어떠한 연관성이 있는지 집중적으로 조사할 방침입니다. 이번 압수수색은 공정위 기업집당국을 대상으로 이루어졌으며 특검팀은 관련 자료 제출을 요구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번 집사 게이트 의혹의 핵심은 김건희 여사와의 친분을 이용하여 부당한 투자를 받았다는 의혹과 그 투자에 대한 대가로 공정위의 조사가 무마되었는지 여부입니다. 특검은 이 부분을 집중적으로 파헤쳐 진실을 규명할 계획입니다. 추가 속보가 나오는 대로 다시 시청자 여러분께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